It All로 회자되는 EA가 신작을 발표했습니다. 이번엔 어떤 회사를 갈아 마셨을까요? EA 오리지널의 첫 작품, Fe 리뷰합니다. EA는 수많은 IP들을 죽여나가면서 몸집을 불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EA의 행보를 보며 블랙홀 같다며 놀리기도 했고, 한국에 3N이 있다면 미국에는 EA가 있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런 EA에서 오리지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오리지널 프로젝트는 EA에서 우리도 이런 게임 만들 수 있다 라는 모토로 시작된 프로젝트예요. 능력은 있지만 그 능력을 펼칠 기회를 잡지 못하는 소규모 개발자들과 협력해 사람들이 좋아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라고 사이트에 쓰여 있습니다만 나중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의도는 좋으니 패스하도록 하죠. 그리고 이 오리지널 프로젝트의 첫 작품이 바로 오늘 리뷰할 Fe입니다. 저번에 앞주 리뷰를 했었죠. 바로 이 게임을 리뷰하기 위한 초석이었습니다. 언어가 없다는 것과 배경이 이쁘다는 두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름답고 몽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많이 사용하는 파스텔 색감의 폴리곤을 사용했고, 사운드는 숲속 자연 배경음과 은은한 음악이 꽉 차게 들어가 있어서 눈호강, 귀호강을 했어요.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곳에 복병이 숨어 있었습니다. 조작감이 정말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동과 점프, 기타 상호작용을 할 때는 아주 좋은 조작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동작을 할 때 조작감이 진짜 속된 말로 거지 같았어요. 그 중요한 동작은 교감이라는 기본 스킬인데, Fe의 주인공은 교감을 통해서 다른 종족의 울음을 배우고 그 울음소리를 사용해 여러 식생과 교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교감은 단순히 키를 누르는 것이 아닌 주파수의 강도를 맞춰야 해요. 컨트롤러의 경우에는 오른쪽 트리거의 강약을 조절해서 주파수를 맞춥니다. 그런데 이 주파수를 맞추기가 처음에 더럽게 어려워요. 트리거를 움켜쥘 때 진동이 오는데 이게 너무 민감해서 진동 때문에 손의 감이 조금만 틀어지면 곧바로 교감이 풀려버립니다. 제가 컨트롤을 오지게 못하는 사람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건 너무 섬세한 컨트롤을 요구해요. 심지어 마우스는 우클릭으로 교감을 진행하는데 마우스의 경우에는 판정 게이지를 따로 만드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판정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교감할 때 주파수가 맞지 않으면 노이즈가 낀 바이올린 소리가 계속 들리게 되는데, 앞에서 말했다시피 교감은 너무 할 정도로 섬세한 컨트롤을 요구하기 때문에 계속 노이즈가 낀 시끄러운 바이올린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결국 서로 교감한다는 이 게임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제게 가장 짜증나는 순간이 되어버린 거죠.
이 게임에는 언어가 없는 대신에 곳곳에 존재하는 석판 기록과 적의 기억을 읽어 스토리를 파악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어요. 그런데 스토리의 분량이 상당히 방대합니다. 말이 없는 게임들은 짧은 메시지를 간결하게 던져줄 수 있어야 하는데 이 게임은 일반적인 게임의 거대한 서사를 석판과 기억에 다 담으려고 했어요. 적들이 어디에서 온 건지, 왜 그들이 주변의 식생을 파괴하고 있는 건지, 마지막엔 적과 주인공이 왜 같이 힘을 모아서 세상을 원래대로 돌려놓으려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턱없이 부족해요. 앞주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앞주는 굉장히 스토리 진행이 직관적입니다. 중간중간 나타나는 벽화들을 유심히 관찰하지 않아도 스토리 이해를 하는데 큰 문제가 생기지 않죠. 하지만 Fe는 석판의 내용을 일일이 해석하려고 노력을 해야만 스토리를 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준비한 건 많은데 이 게임은 말이 없는 컨셉이니까 우리가 생각한 콘티를 석판에 새길 거야. 그러니까 너네는 그 콘티를 해석하렴 이라고 느껴졌어요. 사실 초반에는 석판을 보면서 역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석판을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석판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생각보다 많았죠. 맵의 퍼즐을 푸는 힌트나 가야 할 방향, 어떻게 해서 지금의 상황이 된 것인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 갑자기 적들이 왜 단체 집회를 하고 적들의 수장에게 길을 안내받아서 지옥문 같은 것을 닫고 나자 적들이 가면을 벗었는데 왜 걔네가 이웃집 여우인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해요. 나름 게임 판다고 후벼 파는 사람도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를 게임 즐기기 위해서 산 사람이 보면 뭐라고 느낄까요? 개연성 없다라고 느낄 겁니다. 개연성이 없다는 평가는 스토리에서 최악의 평가 중 하나예요. 잘 만들어둔 서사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해서 개연성 없다는 평을 들을까봐 아쉬운 부분이 아주 큽니다. 뭐 실제로 개연성이 없을 수도 있고요. 주 컨텐츠 이외에 부가 컨텐츠가 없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대부분의 게임들이 쓸데없는 플레이 타임 늘리기식 컨텐츠를 가지고 있다는 게 불만이었지만 막상 없으니 허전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대부분의 게임에 존재하는 그 흔한 수집 요소마저 스킬을 배우기 위해서 필요한 한 가지 수집물만 존재하다 보니 플레이 타임이 짧은 편에 속하는 게임임에도 추가 회차 요소가 없다는 게 정말 아쉬웠어요. 욕심이 너무 많이 보였습니다. 돈 욕심이 아니라 좋은 게임을 만들고자 하는 욕심이 너무 많이 느껴졌어요. 마치 강박에 시달린 듯이 게임에 뭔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겨넣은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았어요. 분명 굉장히 좋은 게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배경도 있고 아름다운 음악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스토리라인과 어렵지 않은 퍼즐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요. 좋은 조건들을 두루 갖추고 있었지만 그것들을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미숙한 점이 아주 많았습니다.
애초에 예쁜 배경에 말없는 형식의 게임이 신선한 형태의 게임이 아닐 뿐더러 이러한 형태의 게임들은 간결한 스토리텔링으로 사람들에게 몰입과 감동을 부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존에 좋은 선례가 많이 있었음에도 스토리 전달에 실패했다는 게 정말 아쉬웠죠. 이야기 전개 방식은 차라리 나레이션을 활용했다면 훨씬 더 좋은 스토리텔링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볼 땐 어떤가요? EA가 새로 시작하는 도전의 첫걸음 괜찮은 것 같나요? 제가 볼 땐 조금 걱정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좋은 작품이긴 하지만 아쉬운 점이 곳곳에 존재했고 오리지널이라는 타이틀의 첫 작품임에도 오리지널이라는 느낌보다는 일반적인 인디의 느낌이 더 강하게 났기 때문이죠. 어쩌면 게임에서 많은 걸 보여주고자 하는 욕심이 보인 것도 오리지널 시리즈의 첫 작품이라는 부담감으로 인해 생긴 것일 수도 있겠네요. 오리지널이라기에 샀더니 인디였던 게임, Fe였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잘 모르겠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해주면 좋고요. 감사합니다.